인랑 원작자가 본 영화와 원작의 가장 큰 차이점. 인랑 원작자 오시이 마모루 감독이 김지운 감독이 리메이크한 영화 인랑을 본 소감을 밝혔다. 이십육 일 인랑 원작 만화와 애니메이션 제작 총괄을 담당했던 오시이 감독은 원작과 영화의 가장 큰 차이는 배우의 존재라고 말했다. 오에스이엔에 따르면 오시이 감독은 원작에서는 늑대의 탈을 쓴 인간인지 인간인 척하는 늑대인지를 구분하기 위해 강화복이 필요했다. 하지만 영화에서는 강동원의 표정과 연기로 표현됐다며 배우 강동원의 연기를 극찬했다. 또 오시이 감독은 지에스로 세트에 대해서도 언급했다. 오시이 감독은 일본에서는 이런 영화를 만들 수 없다. 세트에 놀랐다 며 이 정도의 액션 장면을 찍는 것도 어렵다. 강화복을 입고 액션을 하는 것이 놀라웠다 고 평가했다. 오시이 감독은 영화를 보면서 나 자신도 어떤 결말이 될지 기대하며 봤다 며 원작을 본 사람이든 보지 않은 사람이든 꼭 봤으면 하는 영화라고 전했다. 한편 인랑은 남북한이 통일준비 다섯 개년 계획을 선포한 후 반통일 테러 단체가 등장한 이천이십구 년을 배경으로 한 영화다. 강동원, 한효주, 정우성 등이 주연을 맡았다.